2024년에 대박 날 수 있는 나이 65년생 1월생이라 판단되십니다. 65년 1월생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제 또 이번 신년운세 중에서 이제 또 대박띠와 또 조금 조심해야 되는 이런 분들에서 이번에 또 뱀띠입니다.
네. 네. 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의심이 많습니다.
음,
의심이 많고, 그 다음에 유난히 잔병이 많아요.
음,
다른 띠에 비해서 잔병이 좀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의심은 많지만 또 한 번 믿게 되면 다 주세요.
네. 어,
그래서 정이 많다. 이렇게 딱 정의할 수 있고요. 이분들의 성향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좋은 점으로 꼽자면은 사람 자체가 모지지 못합니다. 악한 마음을 먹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은 아니다.
예, 나쁜 사람들은 아니다. 결과적으로는 좋은 사람이 훨씬 더 많다.
음,
예, 2024년에 대박 날 수 있는 나이 65년생 1월생이라 판단되십니다. 65년 1월생 같은 경우에는 소송, 그다음 재판, 구설수, 시비 부분이 2023년에 벌어졌던 그 일 부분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승소를 하거나 유리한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오해도 풀리고 내가 재산상에 손해볼 것도 막아지게 되면서 승소를 해서 손해를 면하고 더 큰 도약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시작이 되시기 때문에 2024년 한 해가 65년 1월생 뱀띠는 좋은 해에 해당이 되신다 라고 판단되시고요.
음,
좀 조심해야 될 그 띠, 예, 이분들 같은 경우는 77년생, 7월생, 그러니까 777이 겹쳤는데 왜 안 좋냐?
네,
그거하고 예, 운세는 차이가 있죠. 그냥 단순한 777로 했을 때는 칠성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좋죠. 재물은 또 풀려요. 2024년 한 해가 돈은 버는데 뭔가 수가 좀 사납다. 건강 이상이 생기거나 사고가 나는 거거나 다 포함되잖아요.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홍수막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이렇게 횡행막이라든가 뭔가 어느 시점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크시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냐.
음, 네,
그래서 77년 7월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 판단되시고요. 뱀띠 같은 경우는 2024년에 전부 다 봤었을 때는 그리 나쁜 편은 아니세요.
네,
그러니까 재물 부분은 약간 왕성하고 다 좋은 편이고요.
음,
건강 부분은 사실은 문제가 될 부분은 사실 크게 없으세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뭐 77년생, 뭐 7월생은 좀 안 좋긴 해도 전반적으로 뱀띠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다.
음, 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소식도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내가 바랐던 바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크세요.
네.
예, 그래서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서 10걸음을 채워서 11걸음째부터 잘 될 수 있다 라고 판단되시고요.
어.
뱀띠들 분들 희망 갖고 활기차게 2024년 한 해를 시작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벼락대였습니다.